전화도 안 받으시고 뭐 돈 보내주신다더니 지금 뭐 하루 종일 전화도 안 받으시네. 아, 알겠습니다, 사장님.
뭐 안 좋은 전화 받으신 거예요?
네. <laughs> 모르는 사람이 작업해달라고 하면은 잘 안 가기도 하는데 일단 급하니까 일단 저도 그냥 작업 빈날 있으면은 저희는 움직이거든요.
네.
움직여서 먼저 뭐 선금도 안 받고 그냥 작업해드리면은 그냥 뭐 전화 통화라도 서로 믿고 하는 건데 그것도 안 지키시고 입금해 주신다는 날짜도 뭐 다 지나고.
음. 아, 돈 입금을 못 받은 거예요?
네. 지금 며칠 안 됐는데 그래도 좀 그렇죠. 막 그 다음날 막 네, 작업 끝나고 마치고 통화까지 하고 얘기까지 다 했는데 뭐 저녁에 보내주겠다 하고 집에 돌아가면은 뭐 그 다음부터 연락 안 되대요.
바로 보내줘야지, 뭐. 이런 일들이 좀 빈번하게 좀 있나요?
네, 많죠.
어.
어쩔 수 없습니다. 그냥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요.